자, 이번에 함께 만들어 볼 칵테일은 마가리타라는 칵테일인데요. 자, 데킬라 베이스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칵테일 중 하나죠. 자, 마가리타는 죽은 바텐더 여자친구 이름을 붙였다라는 설과 바텐더의 여자친구가 데킬라를 너무나 좋아하는데 데킬라를 마실 때는 소금과 레몬 또는 라임을 같이 곁들여서 마신다 이거죠. 예쁜 여자친구가 소금을 레몬즙에 묻혀서 이렇게 핥아서 먹는 걸 보고 우아하게 예쁘게 마실 수 있는 칵테일이 없을까 해서 만든 게 글라스 주변에 레몬즙을 바르고 설탕을 묻혀서 바로 칵테일을 우아하게 마실 수 있는 하나의 음료의 예술품으로 만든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마가리타는 칵테일 글라스고요. 핸들링을 하신 다음에, 자, Kiss of Fire 하셨던 것처럼 이번에 이제 레몬 또는 이제 라임의 과즙을 이용해서 소금을 묻히는 건데요. 똑같이 레몬 슬라이스 잡으시고, 자, 글라스를 거꾸로 해주신 다음에 끝부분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레몬즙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소금을 찍으시면, 자, 묻어있는 주변에 소금이 묻어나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칠링 없이 칵테일을 만듭니다. 근데 모든 칵테일은 알코올 도수가 강한 음료는 차갑게 제공이 되면 최고의 칵테일, 최고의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시험장에서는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멋진 자기 사랑스러운 여자친구에게 이 칵테일을 제공을 해준다 그러면 소금의 짠맛이 안에 들어가면 칵테일의 맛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요. 자, 바스푼 등으로 해서 이 끝부분을, 안쪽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그렇죠? 해주시면 내가 멋지게 만든, 최고 정성을 다해서 만든 음료가 소금이 들어가면서 짠맛이 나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래서 안쪽에 소금을 제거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시험장에서는 맛 테스팅을 안 합니다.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이런 절차 없이 빨리 신속하게 만드는 게 하나의 최선책이죠. 자, 이 글라스 또한, 이 칵테일 글라스 또한 shaking 기법으로 해서 만들어지고요. 쉐이커 body에 얼음을 넣고요. 데킬라 1과 2분의 1온스를 넣습니다.
여기에 triple sec 2분의 1온스, 라임 주스 2분의 1온스. 자, strainer 닫아주시고 캡 하시고요. 자, 크게 shake. 자, 힘차게 흔들어 주신 다음에 캡 제거하시고, 자, 따라주시면, 자, 마가리타 칵테일입니다. 자, 마가리타를 만드실 때 주의사항은 Kiss of Fire처럼 설탕을 묻혀주는 대신에 소금을 묻혀준 거죠. 그러니까 시험장에 가시면 접시에 소금과 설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딱 가셔가지고 긴장을 하다 보니까 어느 게 소금인지 어느 게 설탕인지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소금이 약간 더 굵은 거 아시죠? 소금을 묻혀주시면 되고요. 레몬즙을 바르실 때도 전문가 포스가 나게 하려면 밑으로 해서 살짝 발라주시면 소금이 예쁘게 묻어나겠죠. 자, 이상 마가리타였습니다. 자, 마가리타 칵테일입니다.